순한 비누가 뭐가 있나 찾아보시다가 스페인으로 슝.
사장님 추진력 대박.
안녕하세요. 가치 있는 쇼핑,
풍성한 장바구니
가치 마이홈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의 랜덤 박스는 과연 무엇일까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란!
우와, 너무 예쁘다.
자, 오늘은 카스틸 수제비누입니다.
카스틸 수제비누요?
가치 마이홈 엠씨로서 또 뛰어난 지식을 좀 뽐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스틸 비누란 비누에 단 한 가지 오일만 들어간 비누랍니다. 멋졌어, 김민기.
그럼 이 비누에는 어떤 오일이 들어있는데요?
네. 그 좋은 오일이 들었습니다.
아, 뭐예요?
몰라, 나도 나도 영상 보고 배울래. 오늘의 가치 마이홈 유기농 올라브 카스틸 수제비누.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가치하우스의 호스트 케이린입니다. 오늘 같이 사용해볼 제품은 바로 요거! 유기농 올라브 카스틸
오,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네.
수제비누예요. 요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성분 좋은 제품, 피부에 순한 제품을 찾고 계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때문에 세안제 하나를 고를 때도 정말 꼼꼼하게 살펴보죠. 오늘 제가 보여드릴 이 올라브 카스틸 수제비누는 이런 까다로운 여러분들의 입맛도 찰떡같이 맞춰드릴 수 있는 정말 고급스럽고 순수한 수제비누랍니다.
어.
심지어 아기들도 사용해도 된다고.
오. 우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생압착한 유기농 올리브 오일을 자연 숙성시켜 만들었기 때문에 방부제나 계면활성제 같은 화학 성분까지도 일절 배제한 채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만든 비누를 최소 삼 개월 이상 동안 자연저온 숙성해 더욱더 뛰어난 효능을 선사해준다고.
피부에 진짜 좋겠다. 삼 개월 동안 숙성을 한다고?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까 처음에는 약간 이렇게 찐득찐득 늘어나는 게 거품이 나긴 나는 건가 싶었거든요. 하지만 조금 더 문질러 보니까 웬걸 진짜 시중의 비누에서는 느낄 수 없는 보드랍고 촉촉한 거품이 나서 정말 사용감이 뛰어났어요. 와, 진짜 찐 숙성 천연 비누는 이런 느낌이구나 하고 뭔가 신세계를 느꼈달까요?
보기만 해도 약간 쫀득쫀득해 보여요.
실제로 시중의 비누들을 보면 화학 성분으로 인한 과도한 세정력 때문에 피부 위에서 오랫동안 남아있을수록 건조하거나 자극적인 느낌이 들기 마련이었는데요. 이 제품은 진짜 오히려 오랜 시간 동안 롤링하면 롤링할수록 더욱더 풍부한 수분감이 느껴지면서 보습감까지 같이 느껴지니까 정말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었던 제품이었어요.
어, 너무 써보고 싶다.
다 씻어내고 나면 일반 비누들처럼 뽀득뽀득한 그런 느낌보다는 개운하지만 촉촉한 보습감이 더 듬뿍 느껴져서 온 가족이 안심하고 쓰기 좋아 보였다는 거. 진짜 왜 아기까지 쓸 수 있다고 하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그 정도로 약간 순한 제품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평소 정말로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성분 좋은 비누를 찾고 계셨던 분들, 제작에서부터 공급 하나하나까지 찐 수제 비누를 경험하고 싶으셨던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릴게요.
음.
진짜 이 제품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가치인 마이홈 유기농 올라브 카스틸 수제비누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안녕!
와, 유기농 올라브 카스틸 수제비누 잘 봤습니다. 진짜 정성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숙성을 삼 개월이나. 저 아까워서 어떡했어요?
길게는 일 년 이상도 숙성을 하신다고 하네요.
대박. 어쩌다가 이런 비누를 만드시게 된 거지?
사장님하고 따님께서 아토피가 아주 심한 편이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순한 비누가 뭐가 있나 찾아보시다가 스페인으로 슝.
사장님 추진력 대박. 비누를 위해 스페인까지요?
네, 그리고 스페인 올리브 오일 제조사하고 공동 연구해서 키즈 올리브 오일을 직접 개발하셨다고 합니다. 유기농 인증을 받은 올리브로 하셨다고 하네요.
진짜 이런 집념, 끈기 배워야 한다니까요.
배워야 돼요.
음.
오늘의 가치인마이홈 유기농 올라브 카스틸 수제비누였습니다. 여러분의 가치로운 생활에
추천합니다. 요리조리 보고서. 안녕.